시편 136편 10절과 11절입니다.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마지막 26절 보겠습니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우리가 추석 연휴 기간에 이제 어제가 추석이었고 오늘까지 연장 휴가 내일까지입니다. 이 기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영화롭게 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많은 교회들이 추석이라고 그래서 오후 예배를 안 드리는 교회도 있습니다. 또 어떤 교회는 아예 주일 자체 예배를 안 드리는 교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일 낮 예배, 밤 예배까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앞주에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나님만이 오직 영원토록 감사를 받으실, 찬양을 받으실 한 분이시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 신들 중에 뛰어나신 하나님, 주들 중에 뛰어난 주님, 그리고 창조주이신 하나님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홀로 귀한 일들을 행하시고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그리고 땅에 물을 펴시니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이제 세 번째, 애굽에서 구원하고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겁니다. 구원자이신 하나님에 대하여 감사할 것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10절로 15절 <clears throat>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애굽의 장자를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 가운데로 통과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엎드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10절로 12절까지 애굽을 징계하시고 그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할 때 하나님은 10가지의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으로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애굽의 가장 마지막 재앙이 장자를 죽이는 재앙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그리고 문설주에 피를 바른 사람들 집에는 그 재앙이 임하지 않았지만 그렇지 않는 사람들 집에는 다 장자를 죽이신 그 하나님의 놀라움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애굽 왕 바로가 마지막으로 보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어보내게 되죠. 그러면서 애굽에서 나왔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인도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11종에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시니, 백성들을 구원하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보는데, 그 애굽에서 나올 때 애굽을 어떻게 징계했느냐? 강한 손과 펴신 팔로라는 표현을 썼고요. 거기서 구원해냈다는데, 하나님은 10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그들이 더 이상 바로가 하나님에 대하여 대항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을 보게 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고 강하신 분인가를 보게 하심으로 인해서 그들을 애굽 땅에서 구원해 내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나와서 그 광야를 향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나왔을 때 바로 왕은 바로 군사들을 소집하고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잡아들이고자 하는 그러한 악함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면서 홍해 앞에 다다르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원망합니다. 왜 우리를 애굽에서 죽게 내버려 두지 이곳까지 나와서 이렇게 고생하며 죽게 만드는가? 이제 저 애굽 군대가 추격해 와서 우리를 잡게 되면, 우리가 그들에게 포로가 된다면 우리는 정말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게 될 텐데 왜 우리를 구원한다 하시고 데리고 와서 이 홍해 앞에 있게 하는가 라고 하죠. 그때 모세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라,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에게 손을 내밀어 이 바다가 갈라지게 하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손을 탁 내밀을 때 물을 반으로 나누시고 동풍을 불어서 그것을 말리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홍해라고 하는 그 지형 앞에서 백성들은 원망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가르치는, 홍해를 둘로 나누시는, 그리고 그 길을 통과하게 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많은 자유주의자들은 이게 이성적으로 믿어지지 않으니까 이게 가능한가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잘못되어진 지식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clears throat> 아주 낮은 지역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간 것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했다는 등 여러 가지의 학설을 내세우지만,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모세가 손을 내밀었더니 물이 갈라졌고 거기에 진 땅을 하나님께서 밤새워 동풍을 불게 하셔서 그 땅을 말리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곳을 가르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지나가게 하셨다는 겁니다. 홍해를 가르신 이에게 감사하라. 14절에 이스라엘 그 가운데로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른 땅을 그대로 건너가고 모든 사람이 다 건너갔습니다. 아이 어른 할 것 없이 다 건너갔는데요. 근데 뒤에 따라오는 바로와 그 군대가 있습니다. 바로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 엎드리신 이에게 감사하라. 군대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 땅 홍해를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를 건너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니까 자기들도 추격해 가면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군사가 다 들어왔을 때, 애굽 안에 그 홍해 바다 안에 다 들어왔을 때 하나님 모세에게 다시 손을 내밀어 그 물이 흐르게 함으로 그들이 다 수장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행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합니다. 그러면서 그때 이제 여자들 가운데서는 미리암, 아론의 누이였던 미리암이 이 여인들과 함께 화답의 찬송을 또 하나님께 드리죠. 어쨌든 홍해를 건너고 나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했습니다. 그런 그들이었지만 조금 지나가다가 또 불평하게 되는 사건도 있습니다. 자, 그런 와중에 하나님은 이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또 말합니다. 두 번째 생각할 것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이끌어 나오시고 애굽에서 건지신 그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들에게 기업을 주시는데요. 오늘 우리가 하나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스라엘 역사 속에 있는 그 사건이지만 결국 그들은 우리에게 교훈하고자 함이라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는가에 대하여 한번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도 사단의 종노릇 하던 곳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놀라운 능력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하나님의 행하심으로 그들은 나왔습니다. 그들의 능력으로 나온 게 전혀 없습니다.
애굽에서 나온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지만 그러나 그들이 나오게 된 것은 자신들의 노력, 힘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전능하심, 오직 하나님의 능력 행하심에 의해서만 가능했던 겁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어떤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하나님의 전적인 전능하심에 의하여 우리가 구원에 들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내버려 둔 게 아니라 기업을 그들에게 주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시편 기자는 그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16절로 22절인데요. 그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라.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라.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라. 아모리 왕 시혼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라. 바산 왕 옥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라. 이렇게 19절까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20절까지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16절로 20절까지 시혼과 옥 그리고 가나안의 여러 왕들을 치신 하나님에 대하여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16절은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로 들어갔을 때 그곳에서 하나님은 그들을 내버려 둔 게 아니라 그들을 인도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라고 돼 있죠. 광야라고 하는 그 길은 불뱀도 있고 여러 가지의 죽음의 요소들, 고난의 요소들, 고통의 요소들이 있었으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발이 부르트지도 않았고 신발이 헤어지지도 않았고 옷도 헤어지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신명기 8장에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거쳐가는 그 40년의 세월 동안 하나님은 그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셨고 그들이 메추라기와 만나로 식사를 공급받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걸 볼 수 있죠. 결국 그들을 하나님이 인도하고 이끌어 가셔서 먹이시고 입히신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동시에 가나안 땅 들어갈 때 그들의 요단 동편 땅에 있었던 시혼과 옥의 왕들을 하나님이 치시고 그 땅을 정복하게 했다는 겁니다. 또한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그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16절에 그의 백성을 광야로 통과하신 이에게 감사라고 하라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여기 큰 왕이라는 것은 시혼 왕과 옥의 왕을 가리키는 겁니다. 요단 동편 땅에 있던 왕들을 가리키고 18절에 유명한 왕들을 죽이신 가나안 땅 안에 있었던 여러 왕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그 땅을 그들을 죽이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했던 그 약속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21절과 22절 보십시다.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곧 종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기업을 땅으로 주시는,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위대함입니다. 그 하나님이 약속한 땅은 이미 가나안 백성들이 살고 있었고 그 안에서 여러 가지의 악행을 저지르고 살아가던 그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은 그 땅을 차지하게 하고 그 땅을 소유로 나눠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단 동편인 시혼과 옥의 땅은 루벤과 갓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게 주었다고 여호수아 12장 6절 이하에서 설명해 주고 있고요. 그리고 가나안 땅에 남은 땅은 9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다는 것이 여호수아 15장부터 19장까지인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가나안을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고 그 약속의 땅에 왔을 때 그 땅의 사람들은 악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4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종살이하고 있었고요. 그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다시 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셨고, 그리고 그 세상에서 자기들이 권세와 능력이 있다고 하는 그들을 하나님은 치심으로, 하나님은 그들을 꺾으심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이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기업을 주셨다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들을 한번 적용해 보실까요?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날 때 빈몸으로 왔습니다. 그러나 부모들을 통해서 또 여러 가지의 나의 노력과 힘들을 통해서 땅을 일구고 기업을 일구고 집도 짓고 여러 가지 한 것 같은데, 실상은 그것을 이루도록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그들에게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누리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을 주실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기업인 하나님의 나라를 약속하셨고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기업을 유업으로 받는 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의 육신의 땅에서의 축복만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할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유업으로 받게 되었다는 사실에 더욱더 감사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지요. 세 번째 생각할 것이 23절부터 26절인데요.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24절 우리를 <clears throat> 우리의 대적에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모든 육체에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입니다.
섭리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첫 번째 애굽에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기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제 세 번째 섭리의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겁니다. 우리는 눈으로 하나님을 볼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질 수도 없고 볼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살아계심을 누구보다도 잘 압니다. 우리는 바람을 만질 수도 없고 눈으로 볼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 바람은 언제나 우리에게 있어왔고 또 매일 있고 내일 또 있을 겁니다. 그러나 바람이 없다고 말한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그리고 나에게 느껴지고 만져지고 느껴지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죠. 아, 하나님이 행하셨구나. 아, 하나님이 도와주셨구나. 느끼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행하신 것들이 믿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 섭리 하나님을 우리는 봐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라는 거죠. 비천한 가운데라는 겁니다. 종되어 남을 섬기며 학대받던 비천한 신분을 뜻하는 겁니다. 애굽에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로 종이었습니다. 그 주인들을 섬기게 되고 그들은 또한 학대받으며 제대로 먹을 것도 또 부지런히 일만 해야 되는 그러한 어떤 여건들을 가지고 있었던 종된 자의 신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비천한 데라는 표현은 바로 그겁니다. 비천한 데 있어서 종되어서 남을 섬기며 학대받던 비천한 신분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비천해진 우리 자신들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는 사탄의 종되어서 비천한 가운데 살아가다 끝내는 지옥이라고 하는 곳에 갈 수밖에 없는 존재자들이었잖아요. 그런 우리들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창세전에 선택했던 그 예정의 대로 우리를 기억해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 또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라는 거죠. 기억해 준다라는 표현입니다. 우리 개역성경 기념해 준다 그런 뜻인데요. 여기서는 생각해 주신 그런 뜻이 있습니다. 기억해 주신이라는 단어도 있지만 기억하다라는 단어도 있지만 생각하다라는 단어의 뜻도 있습니다. 이것은 비천하게 살아가던 종살이하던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생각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기 우리를 기억해 주신 그 말씀은 하나님은 우리의 자신들을 보았고 우리를 살피셨고 또 우리를 생각했다는 겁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창세전에 선택하신 그 예정의 약속을 기억을 되살리셔서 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 말은 우리들 입장에서 보기에 편하도록 쓰여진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잊어버리거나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시간에 맞춰서 우리를 기억해 내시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 누군가 나를 기억해주고 생각해준다 그럴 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 의미로서 바로 이 시편 기자는 우리를 기억해 주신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은 기억하고 생각해 주었다, 그런 의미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무엇이 있고 무슨 능력이 있다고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해 주십니까? 그런 비참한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죄 가운데서 영원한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해 주셨다라는 사실, 이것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오늘 또 여러분들을 기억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여러분들과 함께 계시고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삶을 늘 기억하시면서 사시는 그 하나님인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24절 보십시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대적에게서 구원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의 애굽에서 나올 때의 대적은 애굽의 군대였고 바로였습니다. 그런데 그 강하고 힘센 군대에게서 하나님은 그들을 건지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군사들과 싸우면 백전백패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에게서 건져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능력에 의해서 그렇게 되어졌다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를 사탄으로부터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이신 하나님, 그분께 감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만 하고 끝내는 게 아닙니다. 24절 보십시다. 모든 육체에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먹을 것을 주시는데 여기 우리 인간에게만이 아니라 모든 육체에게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생명이 있는 모든 생명체를 가리키는 겁니다. 모든 생명체에게 하나님은 먹을 것을 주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역사하시는 섭리의 하나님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당할 때 그들을 건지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배고파서 원망하고 우리가 애굽에 있었으면 마늘을 먹고 소고기를 먹을 수 있었을 텐데 원망할 때 하나님 그들에겐 메추라기와 만나를 줬습니다. 먹을 것이 없다고 불편할 때 만나를 주시고 고기가 없다고 불편할 때 메추라기를 주셔서 그들이 정말 입에 질리도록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먹을 것을 하나님께서 주심으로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가끔 이 먹을 것 때문에 사람들 되게 많이 고민하고 요즘 시장 가보면 마트 가보면 정말 비싸더라고요. 가지, 호박. 근데 저는 너무 많이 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정말 가끔은 그런 생각 들 때 있어요. 하나님이 먹을 것을 줘도 너무 많이 준다. 하나님 그만 주셔도 될 것 같은데 저는 이 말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 그만 주셔도 될 것 같은데 그랬다가 더 이상 안 줄 것 같아서 저는 그 말을 안 하는데 정말 많이 주십니다. 먹을 것을 차고 넘치도록 주시는 그 하나님. 근데 이게 우리에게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이 아니라 모든 육체에 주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 시편 147편에 보면 까마귀 새끼에게도 먹을 것을 주시고 기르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봅니다. 근데 지금 현실적으로 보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 뭐예요? 전부 다 먹을 것 때문에, 돈 때문에 그러잖아요. 먹고 즐기고 누리는 것 때문에 범죄가 일어나고 그것 때문에 서로 싸움이 일어나고 그것 때문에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섬긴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먹이시고 입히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늘 감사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시편 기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라는 거죠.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라. 하늘의 하나님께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섭리하시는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인가인 거죠. 우리를 섭리하고 지배하고 다스리시고 우리를 구원해서 가만 버려둔 것이 아니라 구원하고 인도해 가시고 먹을 것을 공급하시는, 그리고 우리를 기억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냐? 바로 전능한 하나님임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하늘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시편 1편을 시작하면서 여호와께 감사하라는 거였죠. 지존자이신 하나님. 그리고 마지막에 그 지존자가 바로 우리의 하나님인가 동시에 하늘의 하나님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늘을 향해서 많은 신들을 향해 고백하고 기도하지만 실은 신은 하나님밖에 없고요. 우리 인간들이 지어낸 것을 가지고 그것을 신이라고 하면서 우상숭배하지만 우리는 어떠한 날이든 명절이 되든 설이든 추석이든 어떠한 날이든 하늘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며 감사하며 살아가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를 인도하시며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께 늘 감사하고 늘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명절이 돌아올 때 우리는 하나님을 슬프게 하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런 명절이 될 때 아이고 무슨 저녁 예배까지 드려 그러면서 불평할 게 아니라 이럴 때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자랑할 수 있는, 하나님 나는 열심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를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기회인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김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이 있음을 보여주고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섭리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것을 인정하는 우리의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